음. 그래서 얘를 소금을 쫙 페퍼 있어. 어.
오늘 상춘이 형 거 많이 틀리겠네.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소금,
그러네, 축구 대결이네.
아, 하나 해놔야겠다.
하나. 다 쓸 거야.
그 다음에 허브 아까 해놓은 거 있지.
이거 오븐에 구워요? 후라이팬에 구워요?
프라이팬에다가 시어한 다음에 그 다음에 오븐에 들어갈 거야.
우리 우유 남는 거 있니?
어.
우유를 더 갖고 와야 될걸요?
음. 물 저은 물에 삶어. 물 버리지 말고. 어차피 한쪽씩만 하면 되잖아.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익으면은 이렇게 빼줘.
저 우유.
만약에 빠질 것 같잖아. 그러면은 절반 하지 말고 윗부분은 아예 빼서 다른 용도로 사용한다 하고서 밑에 것만 이렇게 써. 그렇지. 예를 들어서 이해했지? 이게 지금 마늘이잖아. 그러면 지금 나는 하프 컷을 했잖아. 하프 컷 하니까 이런 식으로 떨어지잖아. 떨어지는 것도 있거든. 그렇게 하지 말고 지금 마늘이 좀 여유가 있으니까 여기만 살짝 날려가지고 하나로만 쓰라고. 하나에 하나. 이해했지?
예.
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여기다가
마늘 하나 그냥 올려.
오일을 섞어. 오일을 섞고 그다음에 얘를 여기다 발라줄 거야. 그래서 오븐에 구울 거야. 그래서 이렇게 발라서 준비하고 그다음에 얘를 이제 pan fry 할 거야.
형, 그 여자 누구예요? 여자친구 있더라. 아, 좋아.
여자친구 있어?
네?
다르게 보이네 또. 그래서 이게 오일이 달궈지면은 이때 이제 고기를 조금 더 해야겠다.
네.
아,
친한 여자한테 그랬어. 제대로 달라.
졸렸지? 피곤하지?
다들 상태가 맞다. 딱 자고 있어.
어, 피곤하지. 월요일이 제일 피곤하잖아. 다. 힘들지? 어. 힘들지. 이거, 이거 들고서 찍어주는 게 그게 쉽지가 않아. 진짜 힘들어. 어, 괜히 해봤으니까 알잖아. 힘들어, 저거. 보통 대회용은 이렇게 많이 나가잖아. 이렇게 써서. 근데 우리는 아깝잖아, 다.
준호야 보고 배워라. 우리 구워야 되잖아. 너가 메인이잖아. 홍준호 메인이잖아. 보고 배우라고.
준현, 준현 너
배우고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판투리 한 다음에,
준현 잘했다 이거. 주방 준현 시키고 있거든.
알았어.
어차피 우리가 먹을 거 아닌데 뭐. <laughs> 개인적으로 한다.
남자한테 둘이가 똑같다고.
아, 오케이.
자,
남자한테 둘이 없어.
아니, 둘이라도 먹여야지.
이렇게 한번 지방 있는데 아까 커팅한데 이렇게 살짝 이게 좀 지져져야 기름도 좀 빠지거든.
그건 진짜로. 저는 사람의 성격이 최대한 오늘 하고 그리고 순수함을 유지하는.
어차피 오븐에서 빠지긴 하는데. 그래서
진짜 너무 말 심하게 하는 거 아니야? 준호한테? 네? 준호는 그런
어, 오븐에 구워주면 된다.
우리 손주호는
그래서 남은 거 아까 허브 오일 남았잖아. 이 플레이트 같이 펴서
뿌려주세요. 이거
이렇게 오일도 살짝.
아까 제가 살짝이 아니고 이렇게 들이붓는 거였는데. <laughs>
힘 조절이 안 못했어.
그게 뭔 소리예요?
아, 그러면 하시죠. 지쳤으니까. 이해합니다.
형이 양고기예요.
자, 하러 가자.
백팔십에 백팔십에
야,
네가 양고기를 해야지. 네가 연습해야 되는데.
뭐 큰 거 아니야?
네가 네가 안 고개야 될 거 아니야.
아직 해야지.
네가
생모자 쓰실 분, 생모자 쓰실 분, 생모자 쓰실 분 반, 반갈해드림.
네가 고기를 굽잖아.
오십에.
네가 고기를 굽잖아.
설마 교수님 카드네?
아니, 십 분 하면 오십.
내 거야. 뭐 교수님 거 내 거, 내 건데 생모자 내 거라고.
아, 네 거야? 야, 근데 이 절인 샬, 샬롯은 어떡하냐?
뭘?
니 먹어.
칠 분 한 다음에 나중에 레스팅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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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 뭐 안 해먹고 사람
샬롯.
육 분 정도만 해도 되거든?
좀 봐.
샬롯.
그래서
절인 거?
이거 어디다 들어가니?
그렇게 할게. 어?
준호가.
아, 그건 잘못 들어온 거야.
프론트잖아. 니 먹어, 그러면.
그래서 요거 나올 동안
누가 깐 거잖아.
뭔 개소리야?
내가 계속 저기를 할게요. 그래서 우선 지금 돼 있는 거 아직 완료는 안 됐는데 오븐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가서 일단 준비하고 있어. 그 다음에 나중에 플레이팅은 마지막에 할게. 들어오면.
저 배고픈데 저 하나 먹어야 돼.
그래서 한 팔 분 정도, 칠 분에서 칠 분 정도 했다가 밖으로 빼서 레스팅 하는 걸로 마무리 할게요.
저거 그냥 찬물에 빼놓으면 돼.
그러면 저거 나오기 전까지 우리 학생들이 어떻게 준비하나 학생들 영상도 좀 보여주고, 그리고 또 준수 학생이 얼만큼 하나 가르쳐준 대로 안 하고 있네. 준수 학생. 네? 가르쳐준 대로 안 하고 있어가지고. 음. 오케이. 어, 그렇게 잘라야 돼. 네, 그건 잘하네. 어.
Good!
어, good. 효중이 뭐하나?
예. 아, 이거 그 다지고 있습니다.
어, 어. 그 아까 억센 부분은 내가 하지 말라 그랬잖아. 어, 여기 있으면 이거를 잡아봐, 끝에.
저 다시 하겠습니다. 예.
어, 이 부분만, 이 부분만 제낀 다음에 여기만 사용하는 거예요, 여기.
아,
내 거 켜져 있나 보다.
그다음에, 어, 잘 자르고 있나?
지방 일단 지방만 제거했어.
어, 지방. 응.
교수님 이쪽으로 사선으로 들어갑니까?
어, 이거 찍고 있어. 이렇게 자르는 것보다 여기서 뼈가 저기가 애매하거든. 응? 애매한 부분이 있어. 그래서 약간 여기도, 여기까지도 뼈가 있어서 여기 보면은 뼈 사이에 저희가 있거든. 그래서 여기를 넣을 수도 있고, 여기 보면은 이쪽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음, 아,
그러면은 뭐 두께가 어느 정도 일정하게 나오니까. 그래서 여기도 지금 여기로 두게 되면은 이 뼈 때문에 안 들어가서 뼈 사이에 보면 여기 살이 있어. 그래서 살짝 딱 자르면 그래도 일정하게 세 개가 나와서 깔끔하게 나오네. 됐지 이제?
감사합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커팅을 하면서 얘네들이 어떤 거는 그 옆쪽에 뼈를 해서 그렇게 들어가도 되는데 어떤 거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될 수도 있어. 틀려. 그러니까 그 앞에만 살짝 들어가고 너무 힘으로 하려고 하면은 나중에 네 칼이 다 저기 돼. 솔직히 우리 칼 쓰는 게 뼈 칼은 아니잖아.
예.
어. 잘라봐.
여기 들어가요.
안 들어가?
예.
왜 또 안 들어가 그거?
뭐지? 여기 아닙니까?
어. 어, 들어갔네.
아.
고기 앞에만 살짝 걸리고 속 옆으로 살짝만 틀면은 칼에 들어가. 칼알이. 그래서 자르면 돼. 어, 되지?
음.
백 퍼센트 감이 안 온 것 같아? 어.
고기가 이상합니다.
어, 고기 안 이상해. 어, 오렌지를 잘 까나? 어, 잘 까네, 그래도 생각보다. 어. 제트기 아까 있잖아. 그거 빌렸었어.
아, 지금 누가 쓰고 있어서.
아니면 거기 옆에 것도 좀 가져가고.
우유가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우유? 우유가 없어. 아까 식물성 크림 있지 않았어? 한번 찾아봐봐. 식물성 크림이 아까 있거든. 응. 자른 거야? 칼이 너무 넓어. 좀 작은 칼로 잘라. 대박 저걸로 자르려 그러니까 안 되지.
근데 여기 자르다가 약간 다 고기가 아예 여기 뼈가 다 막아버려서.
시간 됐으면 이렇게 그래서
어, 이분.
조금만 넣어야 되나요?
이거를 플레이팅 할 거야.
형,
그래서 어, 지글지글 소리 나지? 네. 했는데 아까 얘기했듯이 저희가 이제 깔끔하게 나왔잖아. 털고기가 없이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렇게 빼고, 아까 이거는 우리가 그냥 했는데, 아 뜨거. 여기는 막이 살짝 있는데 이 정도는 이 정도 됐으면은 먹을만 할 거야. 뭐 질기거나 그러진 않을 거야. 그래서 얘를 아까 마늘이 다 익었어. 마늘이 익어서 마늘 여기다 넣고, 이렇게. 그래서 나는 두 피스만, 피스만 넣을게. 그다음에 여기 whole grain mustard. 그다음에 이게 뭐야? 민트 젤리. 여기 살짝 마를라 그랬는데 펴졌네. 자연스러우니까. 어. 그 다음에 얘만 하나 넣을 거야. 로즈마리만.
얼마나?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돼서 이거는
어, 너무 많은데?
양갈비. 어, 양갈비가 마무리됐어요. 어, 이렇게.